나 폴공 네 장 있다. 이거 뭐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일곱 장 모이면 그거나 한번 해봐야겠다. 그 월아산 그거나 한번 작해봐야겠다. 아이씨, 월아산 삽니다. <laughs> 대충 그냥 지를게요 여러분. 월아산 월아산 이상 구매했고, 자 한번 질러보자. 자, 첫 장 들어갑니다. 실패. 두 번째 장 들어갑니다. 실패. 세 번째 장 들어갑니다. 자, 백이. 개새. 기억해봐, 이 속도감이랑.
오케이.
근데 약간은 덜 들 것 같아 확실히. 나를 때리질 못해 얘가. 몸방만 안 하면. 이거 봐, 나 안 때림. 이 점프를 해야 때려. 될 것 같은데요 흑자 사냥? 충분할 것 같은데. 자, 십 분 사냥해볼게요. 십 분. 자, 지금부터 십 분. 오! 배틀로드! 자, 십 분 사냥해볼게요 여러분. 물량 몇 개 쓰나 보자. 이렇게 모여있을 때 조금 때리는 맛이 있긴 하네. 버스터는 무조건 거의 몸방이잖아. 점프만 안 하면 돼. 파이렛은 점프만 안 하면 얘가 나 못 때림. 타점이 위에 있어가지고 점프만 안 하면 돼요. 자, 경험치는 버스터는 어쩔 수 없어요. 몸박을 해야 돼. 근데 최대한 아끼려고 해볼게. 돈 안, 안, 안 맞으려고 해볼게. 자, 여기까지. 비교를 한번 해보죠. 돈으로만 따지면 쓰레셔 사냥이 훨씬 이득인 것 같은데요? 이 흑자, 흑자가 다르네. 와, 이 뭐고? 어, 근데 이거 진짜 하나는 말할 수 있는데 일 층은 이거 쓰레셔 사냥 이거 히트다. 진짜 히트다. 이거, 이거 돈 안 된다 이거. 여기서 득템 하나 하죠. 바로 흑자임 그냥. 그냥 아니 그냥 상점에 파는 거 먹어도 흑, 흑자임. 바로 흑자 전환돼. 잡는 속도가 그렇게 차이도 안 나는 것 같은데. 역시 조금 약한 애들 잡을 때는 쓰레셔가 더 좋나? 배틀로드 오비나 까보죠. 어! 아 놀래라. 아씨. 아씨, 장비창에 호진공창이 있길래 개 깜짝 놀랐네. 씨. 원래 내 거구나. 아씨.